그냥 먹어도 되겠다, 바로.
생으로 먹어도 되겠는데?
먹어도 되겠어.
아, 야, 근데 나보다 너희들이 더 많이 먹는 거는 아니지, 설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계속 계속 너희들은 뭘 물고 있는 것 같아, 느낌이.
아니야, 아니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니야, 형, 약간 오해예요.
아니야.
우리가 동화처럼 살아가는 이야기 우동살이 고명하신 고명환님께서 약속을 지키러 와주셨습니다. 상주 한우를 들고.
이야!
야,
두 달 만이야, 두 달 만.
와, 두 달, 벌써 두 달 됐습니까?
벌써 두 달 했어.
두 달 됐는데,
자, 여기 개봉박두 쫙.
야, 나는 아니 약속을 그래?
야, 이게 바로 상주 한우. 잠깐만, 잠깐만.
예, 요거 요렇게 해서 딱 패키지를. 여기 브랜드는 지금 명실상감을 쓰고 있어. 근데 이거를 꽃감에도 쓰고 한우에도 쓰고 상주에서 나오는 거는 다 쓰고 있는 거야.
아, 명실공히 상주에.
그렇지.
예.
그래서 이제 명실상감 한우인데 딱 열어보면
야, 상주시 축산물 공동 브랜드네, 진짜.
아, 맞네.
아, 명실상감.
나 어제 꿈을 꿨거든.
진짜요?
네가 요 앞에 슈퍼마켓에서 고기 사다가 상주 한우라고 거짓말 치고 우리한테 이거 우동살이 하는 줄 나는 그거 꿈꿨어.
아, 진짜요?
그래서 오늘 사실 살짝 의심을 갖고 왔는데 맞네.
와, 신기해. 네.
자,
예.
<laughs> 맞네.
봅니다.
상주 한우 맞네.
자, 이거 모양도 딱 요거 이제 내려놓고,
이야.
야,
아, 근데 고기로 꽃을 피워 꽃 모양으로 딱 해가지고,
일단 고기가 어때?
야, 이 빛깔이, 야,
이게 이걸 벗겨야지 잘
경식이 고기 볼 줄 알거든.
예.
보이겠다.
이거는 그냥 지금 그냥 고기 그냥 먹어도 되겠다, 바로.
생으로 먹어도 되겠는데?
먹어도 되겠어.
아,
아, 바로 먹으면 되잖아. 우리 뭐 앞에 얘기할 필요 없잖아.
그러니까 그럼.
먹으면서 얘기하지 뭐.
그럼,
근데 명환이는 먹어본 거잖아.
그럼요. 전 먹어봤죠.
우린 처음이고.
예, 제가 특수 부위 먼저 한번 딱 봐서 맛있게 생긴 애로다가, 이야, 요게 채끝이네. 딱 봐도. 요거 약간 녹는 살인데
아, 막 설렌다.
일단 채끝 3점. 예. 아, 어떻게 명절 지나고 만났네요. 명절 잘 지내셨죠? 이제 뭐 나이 먹으니까 이런 얘기는 해야지 뭐.
야,
명절 얘기하고 뭐.
멘트 할 머리가 없어. 머리가 하얘졌어.
<laughs> 소고기밖에.
오로지 머릿속에는.
<laughs>
<laughs>
야, 이 바로 들이대는 것도 괜찮네.
고기가 너무 커서 가위가 좀 있어야겠다.
아, 그렇구나.
가위. 고양아, 나 가위 좀 가져와.
가위 갔다 올게. 응, 응.
또 공약 그려야 되는, 내년에는 상주로 갑시다. 상주 한우 축제 할 때.
<laughs> 좋네.
좋네. 왠지 가게 될 것 같아.
상주 가서.
근데 이제 뭐 한우 유명한 지역들 명환이도 다 먹어봤을 텐데 분명히 어떤 그 차이점 같은 게 있는 거니?
네. 아, 있습니다.
아, 그래?
네.
고기 맛을 아는 사람들은 바로 아는구나.
네.
아,
이게 진짜로 저도 예전에 이런 쪽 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어떻게 키우느냐에 따라서,
아, 고깃집도 하잖아, 진짜.
그렇지.
뭐를 먹이느냐에 따라서 또 진짜,
아, 소가 뭘 먹느냐에 따라서 다르다.
예, 사료하고 또 그 환경, 얼마나 좁은 데서 좀 그래도 좀 넓은 데서.
환경. 뛰어놀면서 하느냐.
야, 이건 사실 요때가 제일 맛있는데.
아, 그렇게 먹어야 돼.
요럴 때 먹는 거 잘 괜찮죠?
그럼 좋아하지.
경식이하고 나하고 스타일이 똑같아가지고.
응, 잠깐만 내가 가위로 자르지. 이게 너무 크니까.
응. 소금 넣었지?
소금 살짝 뿌렸는데. 잠깐만 내가 저걸 더 해줄게. 내가 딱 맞게. 이걸 또 간제비거든.
<laughs> 간제비.
간제비 뭐야? 아, 간제비.
간제비.
오케이, 딱 그거야.
자, 입에 넣어줄까? 일단 하나를.
내가 처음으로 먹는 거야?
예. 형님, 요거는 지금 내가 볼 때 채끝인 것 같아, 채끝.
상주 한우 채끝살입니다. 자,
태어나서 처음 먹어봅니다.
자, 상주는 채끝 한우.
<laughs> 진짜 가감없이 얘기해 주세요. 가감없이.
가감없이 얘기해야 돼. 솔직하게.
응. 이게 소금만 뿌려서 딱 먹어야 돼.
최고지.
응. 일단 쌈은 나중에.
아, 나 우리나라 사람인 게 너무 다행스럽다.
왜?
이걸 먹을 수 있어서.
오, 그런 멘트. 나도 하나 먹어보자. 난 안 잘라. 야, 향이. 이게 숯도 비장탄이라 와, 고기 육즙을 살려주는 이 숯이라 그랬거든.
일반적으로 뭐 육즙이 풍부하다든지 뭐 부드럽다든지 식감이 좋다든지 이런 거는
이미 다 가지고 있고.
그 차원이 아니다 이거는. 와, 이거 말로 표현해. 왜냐면 먹어본 적이 있어야 뭐 말로 나올 텐데.
아니야, 녹아. 이거는 녹아. 대단하네. 야, 인정. 상주 한우 인정. 와, 이게 지금 채끝 이 고기가 입에 들어가자마자 이게 이가 필요 없네.
진짜 약간 녹는 느낌이네.
이거 어르신들도 충분히 씹겠다.
이게 녹는다라는 표현이 이런 거네.
아, 근데 녹아도 쓱 하고 녹는 게 아니라 아, 이걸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막 텐션을 유지하면서 뭐 녹는 거 있잖아. 나 처음에 입에 딱 들어왔을 때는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내 혀가 두 개가 된 느낌?
아, 야, 현지 고기인지.
왜냐하면 야, 이거 좀 놀랍다.
맛있네.
야, 근데 사실 이렇게 부풀려지는 게 뭐든지 있는 건데 명환이가 상주 한우를 얘기할 때 이 맛까지는 아니겠지라고 생각했거든.
네.
아무리 기대를 해도.
아니, 50년을 살았는데 한우 내가 못 먹어봤겠냐고.
그렇지.
투뿔 못 먹어봤겠냐고.
특히 얘는 먹방을 오래 했기 때문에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뭐.
그러니까.
사유리랑 먹방을 한 5년 했어.
맞아.
오빠, 내 혀는 못 속여요. 한국 음식 내 혀에 달렸어요.
와, 흥분된다 이거.
정말 객관적인 입이에요. 이런데도 사유리가 와도 이거 놀랄 만한. 왜 일본도 그 고기, 소고기 유명하거든.
야. 맞아. 일본 소고기 유명하지.
나도 많이 먹어봤는데 이 상주 한우가 아, 정말 최고 반열이다 이거.
야, 근데 놀랍다.
맛있는데?
왜냐면 상주 한우 진짜 홍보가 좀 진심으로 돼야 될 것 같은 게 봐.
네.
경식이가 5년 동안 먹방을 전국으로 다녔는데 상주 한우 못 먹었다는 거 아니야.
그렇지.
이거 시사하는 바가 있는 얘기 아니야?
맞아.
맛있는데 덜 알려졌어.
맞아.
내 말이. 아, 이거는 온 국민이 맛봐야 되는 거 아니니?
온 국민이 맛봐야 돼. 진짜 저도
나만 먹기 좀 아깝다.
내가 이제 내가 고향이니까 내가 뭐라고 막 진짜 말을 못 하겠는 거야.
뭔지 알아. 뭔지 알아.
편든다고 할까봐.
내가 내 자식 자랑 못하는 것처럼.
그럼 효역을 보냈네. 아, 동우야. <laughs> 요거는 이제 그 명환이가 저 직접 깨놓은 쌈장. 예.
쌈장에 찍어 먹었어.
씁쓸하면서 그 시골 그 쌈장의 그 제대로 된 맛. 그걸 또 야 구현해냈네. 야, 오 세상에.
형 쌈장 먹었어?
야 어쩜
쌈장 맛있지?
쌈장 맛있네.
보통은 그러니까 네가 진짜 이 기가 막힌 게, 야, 이 봐봐.
난 쌈장 좋아하거든.
이게 한우 자체가 약간 이게 마블링이 있어 기름이 있어서 달짝지근하거든.
그렇지, 약간.
근데 일반 시판용 그 쌈장은 다 그 또 달짝지근해.
맞아.
고기용 쌈장도.
설탕 많이 들어.
근데 이게 약간 시골스러우면서 약간 이게 씁쓸한데,
맞아. 씁쓸한 거, 그거. 아, 그거.
그게 이제 이 달짝지근한 이 한우랑 잘 어울리네.
맞아. 맞아.
소금이랑도 잘 어울리고.
일단 기본이 지금 비장탄이잖니.
아, 비장하게 나오는구만.
베이스로 지금 비장탄으로 가는 거야.
야, 이거 뭐 하는 거야?
거기에 상주 한우.
너무 저기 슬쩍, 어?
아니야, 알았어.
상주 한우는 슬쩍 슬쩍.
이게 딱 봐도,
<laughs>
이거는 저기야. 고기 잡으면 진짜 요만큼 나온다는 안창살.
안창살. 채끝은 그냥 스르륵 들어갔는데 녹는 느낌인데 요거는 이제 알창알창하게 약간 씹는 맛이야.
채끝은 녹는 느낌이고,
야, 근데 나보다 너희들이 더 많이 먹는 거는 아니지, 설마?
아니야.
아니, 계속 너희들은 뭘 물고 있는 것 같아, 느낌이.
아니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니야, 형, 약간 오해예요.
오해는 하지 마.
그 혓바닥이 누구 혓바닥인지, 아, 해봐. <laughs> 형님, 아직도 안창. 이제는
마늘 줄까? 양파 줄까?
마늘.
아,
낙엽살 같이 생겼는데, 이게 낙엽살인지 우설인지, 하여튼 낙엽살인 것 같다.
나 이거 부채살.
아, 부채살, 그렇지.
부채살.
아, 부채살.
예. 옛날 궁중에 그 큰 그 왕 옆에 큰 부채 닮았다 그래서
아, 그러네. 아, 이게 표시가 안 돼 있어서
그 등심.
등심일 수도 있고 안심일 수도 있어요. 이거는 내가 볼 때 안심이고 얘가 등심이야.
이거 안심도 있다고?
맞아. 이게 등심이고 이게 안심이다.
아, 나 경식이랑 나랑 제일 좋아하는 게 안심인데.
오케이. 아, 진짜? 그렇다면 다음에 바로 안심으로.
야, 근데 이런 생각이 드네. 분명히 안심을 제일 좋아하는데 지금 이 맛있는 부위들을 먹고 나니까 지금까지 왜 안심만 좋아했을까? 먹어본, 그치.
<laughs>
그러니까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먹는다는 말이 맞나 봐.
요게 살치살이야.
야, 어,
요거. 이게 그냥 딱 놓고 보면은 그 일식집에 갔을 때 이거 오도로랑 똑같아.
그래. 저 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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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치.
주도로 아니야. 오도로, 참치 뱃살.
아.
똑같잖아 지금. 이거 봐봐.
그러네.
똑같아. 참치 뱃살하고 색깔 똑같아.
어,
아, 그래서 희한하네.
나블림도.
야, 안심은 익는데 좀 시간이 걸리니까 하나를 툭 올려놔.
미리
아, 야, 뭐 맥주나 뭐 소주나 뭐 와인이나 뭐 없냐?
뭐 줄까? 레드와인 하나 줄까?
레드 와인 좋지.
그래.
아, 고기는 레드와인이지.
아우, 막 와인 없으니까 막 쥐난다, 몸에.
<laughs> 그죠?
바로네.
<laughs> 정말 놀라운 맛이다.
아니 내가
아, 어.
아, 진짜 놀랍다.
근데 진짜 내가 구워 먹으면서도 진짜 맛있다.
근데 이렇게 이런 정도 급의 고기를 먹잖아.
네.
한 가지 먹으면서 걱정이 되는 게 있어.
네.
내일부터 어떡하지? 이런 거 있잖아.
아, 그렇죠. 그런 걱정.
앞으로 고기 먹을 때는 어떡하지?
맞아.
이걸 지워버려야 되는데, 기억을.
네.
이거 그냥 꿈꿨다고 생각해야 될까 봐, 오늘.
<laughs> 이건 얘가 얇은데? 음. 음.
아, 좋은데. 야, 친구야.
어?
이거 상주에서 명환이한테 협찬해 준 거래.
야.
아,
내가 돈 내겠다고 진짜 그러는데 형이랑 동호 형님이랑 찍는다고 했더니,
이 영상도 진짜 이 보고 많은 분들이 우리 뭐 유튜버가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보진 않지만 그래도 진짜 우리 구독자만 하더라도 이 상주 한우에 대한 인식을
그러니까.
음.
갖고 그럼
주변 사람들한테 한두 사람한테만 얘기를 해줘. 살팔 해주고.
아, 그럼.
아니 왜냐하면은 나도 몰랐으니까.
나도 몰랐으니까.
나도 5년간 맛집 프로를 사유리랑 돌아다니면서도 많은 집을 돌아다녔는데 아, 횡성 한우, 안성도 한우가 있어요.
네. 맞아, 맞아.
뭐 다 돌아다녀봤는데 상주 한우는 내가 들어본 적이 없거든.
그러니까.
근데 먹어보니까 이거 찐이네.
야, 야, 야.
아, 진짜, 진짜네, 진짜.
<laughs> 자,
자, 좋아.
아유. 근데 사실 이 요즘 제일 바쁜 우리 고명환이가,
네, 아닙니다.
아, 난 감동이야.
감독이 여기 사실 돈도 안 되는데
오늘 이
네.
이게 그냥 다 자기가 재료까지 준비 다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는 얼마나 감사해.
날짜 얼마나 애를 많이 써주는 거야. 근데 난 사실은 날짜를 옮기거나 분명히 그런 일이 생길 줄 알았는데, 와, 딱 박은 날짜
야,
약속을 딱 지키네.
그대로 그냥.
아,
네.
보통 넌 그러니? 그런 식이니?
아, <laughs> 그러려고 노력합니다, 진짜.
<laughs>
요즘,
아니, 약속을 하다가도 갑자기 무슨 일이 생기거나 또 그날 되면 또 귀찮아서 뭐 중요한 일 아니면 또 뭐 미룰 수도 있고 그런 거잖아.
예. 예, 근데 요즘 하도 좀, 그니까, 말을 하면 좀 지키자.
아,
네, 이런 느낌으로. 자, 안심.
요즘이 아니라 원래 그러지 않았어? 안심이다. 드디어 안심.
드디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간장게장 싹 하고 또 장을 찍어서.
알았어. 아.
아니, 된장도 좀 찍어. 소금을 그러면 너무 조금 뿌리는데 된장 찍을 줄 알고.
아니야, 지금 딱 맞아. 너가 좀 세.
그래?
딱 좋지. 됐어, 됐어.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아주 감동적인 순간에 사람들은 아, 이게 꿈이 아니었으면 하잖아.
<laughs> 그래서
근데 난 진짜 이게 차라리 꿈이었으면 좋겠어. 어?
왜? 왜?
내일부터 무슨 고기를 먹니?
아, 안심 진짜 맛있다. 응? 야, 이 형들이 제일 맛있는 부위를 <laughs> 좋아하는.
아이들이나 어른들은 이제 살치 좋아하지. 살치가 아주 이게 제일 버터 맛이 나는 게 살치야.
아,
그건 뭐냐? 지방이 마블링이 많다.
근데 안심 진짜 맛있는데?
맛있지. 이게 그것도 고기 씹는 맛 제대로 나는 거지.
잠깐만. 내가 아직 안 뿌렸어. 이만큼.
<clears throat>
갑자기 토지살이 절로 가.
근데 사실 웬만하면 뭐가 제일 맛있다. 그 다음이 요거다, 요거다 얘기하게 되는 게, 아, 지금까지는 뭐가 제일 맛있다 얘기하기가 좀 힘들다.
야, 근데 진짜
부위별로 기본적으로 상주 한우가 갖고 있는 저기 그 격이 있네.
그지? 아, 그 말이 격이 있네. 이 고기가.
여기 있네. 근데 이렇게 뛰어난 음식을 가끔 먹을 때 그런 생각 들지 않아?
살치.
이 성공이라는 게, 경제적인 성공이라는 게 결국 이런 거를 자주 먹을 수 있는 거잖아.
아,
그렇잖아. 근데 그렇다면 이런 걸 자주 먹으면 과연 좋을까? 난 안 그럴 것 같아.
아이, 그럼 알면서 그래.
그렇죠.
가끔 먹어야 진짜 이렇게 감동스러운 거
맞아.
그럼
아니야?
맞아.
그치?
가끔 먹어야 돼. 가끔 먹어야 돼. 근데 이게 상주 한우는 이제 그러면 가격대가 일반 다른 횡성이나 이런 또 한우하고 비슷한가?
예. 비슷하고 더 비싸지 않아요.
어.
왜냐면 지금
아, 어,
진짜로?
인지도가 아직 내가 그때도 처음에 와서 얘기한 게 그랬잖아.
어,
아직 그 공급이 풍족하다고.
음. 아, 수요보다는 공급이 풍족하니까 가격이 그렇게 높지 않다.
그렇지. 횡성한우보다
아, 다만 상주 한우가 널리 유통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것도 매력이 있네. 메리트가 있네. 예.
네.
어.
상주를 가야 이제, 그지? 아직까지는 그런 거지?
아니요. 인터넷으로 상주 축협 치면 그 홈페이지가 있어.
인터넷. 아, 그래.
아, 그래?
거기서 시키면 똑같은 맛의 고기가 와요.
아, 진짜?
축협으로 통해서.
네, 상주 축협 홈페이지.
음,
대박. 완전 좋은 뉴스.
네.
음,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 루트도 잘 모르지, 사실.
와.
상주 한우를.
그렇지.
야, 경식아.
어,
한 달에 한 번씩 시켜서 구워주라.
그렇지.
아,
좋네. 예, 예. 그때마다 방송하면 되겠다.
그래.
음.
야, 근데 이렇게 고기가 이 정도 퀄리티면은 이게 나는 이제 고기 이제 여러 부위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이걸 탕으로 이제 끓이거나 뭐 여러 가지 할 때도 또 기대가 되고 궁금하다.
아, 그럼 여기 또 국거리
재료가 좋으니까 뭐.
국거리 그런 거 있잖아.
소고기 해갖고 이만한데 여기 솥 하나 끓여놓고
된장찌개 같은 거. 아,
양지 이런 거?
끓이면서 뭐 육개장으로 끓이든 아니면 소고기 뭇국을 끓이든 아니면 탕국을 끓이든.
야, 다음에 그거 하자. 그거 맛있잖아. 탕국. 아, 경상도라 또 탕국 좋아하는 거 봐라.
아,
아이고 참.
탕국도 내가 좀 잘 끓이는데.
아이고. 그런 거도 재밌는 것 같고, 너 탕국을 네가 잘 끓인다 네 입으로 얘기하면 또 와야 되잖아.
그래갖고 밥 말아가지고 또.
아이, 다음엔 특이하게 고기 바베큐 이런 게 아니라 그
응?
그거 괜찮네.
야외에서 국을 끓여.
그거 괜찮아. 왜냐면 오늘보다 이제 조금 더 기온이 내려갈 거니까. <coughs>
하기야 국을 끓여서 뭐 방송한 적은 없지.
방송하는 건 잘 없었어. 국 끓여갖고 밥 말아갖고, 어?
야, 그냥 그 시골 장터처럼.
야외에서.
어?
조금 추워지면 또 한 두 달 뒤에 또, 응?
어이? <laughs> 어이?
아,
자, 요거 이제 등심입니다, 형님.
명환이
요거 한번, 요거는 등심이니까. 자, 요거 이제 내가 잠깐만, 이건 쌈장까지 살짝 찍어서 요 정도면 딱 간지비가 됐죠. 자, 요거는 등심.
아, 등심이 안심이다. <laughs> 안심이 등심이고.
안심이 등심이고 등심이 아니야.
자, 내가 먹기 전에 먼저 한번 드려봅니다.
미치겠다, 진짜 이거. 야, 이거 진짜 미치는 맛이다.
괜찮네. 이 정도면은 안 알려준 게 맞네. 이게 왜 물어봤을까? 우리 그 맛집 유튜버들 되게 많은데.
요거 아까 치즈 맛 난다는 건 뭐지? 이거 무슨 부위지?
요거?
아까 형이,
살치살.
살치살.
아, 살치.
살치살. 아.
마늘 하나 얹었습니다, 형님.
아, 꿈이야. 좀 오랫동안
<laughs>
머물러라. 왜냐면 너무 이렇게 막 기쁘고 감동적인 순간 있잖아. 뭐 너무 맛있는 거 먹고 가끔 이런 순간이 되면 꿈 이런 얘기를 괜히 하는 게 아니고 눈을 감고 안 보면 실제로 꿈꾸는 것 같은 그런 느낌에 착각에 빠져.
아,
술이라도 한잔 하면 더 그래.
맞아.
현실감이 없어지거든?
맛있네.
직접 막 보고 이래야 되는데.
맛있네.
제일 좋은 음악이야. 고기 타들어가는 이 소리가.
너 엊그저께는 빗소리라고 나한테 얘기하지 않았어?
그 상황에 따라서 오늘은 이제 고기 명환이가 이렇게 구워주는 이 상주 한우가 또 우리 또 사이를 더더욱 또 이게 참 깊게 만들어주네.
형. 아.
오늘은 저 고기 이 연기가 따갑지도 않고 다 좋으네. 불편한 게 없네.
아, 진짜.
자, 최고급의 비장탄, 최고급의 상주 한우, 최고급의 명환이표 쌈장. 이걸 모르고 뭐라 그래? 삼위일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
아하, 할렐루야.
아, 어.